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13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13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13절부터 22절 제가 읽고 마지막 23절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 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떠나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벳보홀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 길로 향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려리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더라. 함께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평강이 삶에 넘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실업률이 참 높죠. 요즘 청년 실업하면 굉장히 많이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실업률이 높고 구직이 힘들어지면 취업 박람회, 또 채용 박람회, 또 요즘 구직 사이트들을 보면서 많은 그 청년들이 그곳에 모여들게 됩니다. 대학을 나온 청년들의 취업난도 심각해서 높은 경쟁률을 뚫으려면 이 시대의 청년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들을 내면 취업 준비생들이 참 많아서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여러분, 스펙이란 말을 아시죠? 스펙이란 말도 결국은 나를 세일즈하기 위해서 이력서의 경력란을 빼곡히 메꾸고자 하는, 그래서 토익과 토플과 각종 자격증들을 취득하는 구직자의 비애를 우리는 종종 신문이나 또 우리 주변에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구직자들이 취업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이 채용인들, 구인자들의 마음에 꼭 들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마음에 꼭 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한 취업 관련 기사를 보니까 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홍보하는 이 홍보 담당자들이 신입사원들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한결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직무 적합성. 그러니까 얼마나 그 일에 적합한 인물이 될 것인가를 우선적으로 판단하고 뽑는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적은 나쁘더라도 회사에서 요구한 적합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이 우선되어 채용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당신의 마음에 드는 사람, 그 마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셨고 그 큰 일을 맡기셨고 그 일을 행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사도행전 13장 20절에서 22절을 보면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과 그 다음 2대 왕이었던 이 다윗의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0절부터 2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자, 이 말씀을 보면 사울은 사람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왜 사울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지 않은 사람이었고 다윗은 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을까요? 그 이유가 어제와 오늘 우리 보는 이 사무엘상 13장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3장, 우리 어제도 보았지만 사무엘상 13장은 전체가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세움받았던 사울이 통치 2년쯤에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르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움에 휩싸인 이 사울은 스스로 번제를 드림으로써 하나님보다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게 되었죠. 우리 어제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서 1절부터 전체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1절부터 7절은 블레셋을 두려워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요나단이 게바까지 진출한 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선제 공격함으로 인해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의 막강한 전세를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죠. 8절부터 15절은 그래서 사울의 불순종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블레셋의 위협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과 사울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사울 왕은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속해 오지 않자 초조해진 이 사울은 먼저 제사를 드렸고 그 이후로 도착한 사무엘은 성급한 사울을 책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내용 16절부터 23절 블레셋보다 더 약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위해서 마주대한 이스라엘 군대는 몇 명 남았냐? 3,000명에서 600명으로 줄어듭니다. 이스라엘의 무기는 변변치 않았습니다. 암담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를 상황이 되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13장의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드는 사람, 이제 먼저 사울을 보게 됩니다. 사울을 사람들이 선택한 왕이었습니다. 모세에서부터 사무엘 선지자까지 이르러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절대 주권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고 다스렸습니다. 모세나 여호수아나 사무엘 같은 민족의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택하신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일을 맡기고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도록 지도자를 세우셨죠. 그들은 순전히 하나님이 세우신 심부름꾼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나라의 이 왕정 체제를 갖추고 강한 나라가 되면서 신정 체제가 아닌 왕정 체제의 나라로 이스라엘을 바꾸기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고 결국은 옹립하여서 왕을 세웠습니다. 그 왕이 바로 우리가 아는 일대왕 사울이었던 것이죠. 사울은 사람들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지 않았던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사울은 교만한 왕이었습니다. 사울은 어느 날 높은 자리인 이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된 왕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함께 지냈던 동료들의 허리를 굽혀서 인사를 하고 모든 백성들이 떠받쳐 주자 옛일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신을 교만해져서 죄악으로 던져졌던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함을 싫어하십니다. 잠언서 16장 18절에도, 디모데전서 3장 6절에도, 요한일서 2장 16절에도, 마가복음 7장 22절 등 수많은 곳곳에서 인간의 교만함에 대한 싫어함을 하나님 표출하시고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인데 반해서 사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교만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그 마음을 싫어했던 것이지요. 사울은 어땠습니까? 교만함뿐만 아니라 거짓말을 잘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사울은 정직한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임기응변에 뛰어났던 사람이었죠. 거짓말을 잘했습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는 자신의 허물을 감추기 위해서 하는 경우들이 많죠. 또한 자신에게 유리한 입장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바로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거짓말을 제일 싫어하시죠. 또한 사울은 욕심이 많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사울은 돈에 대한 욕심이 강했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가운데 가장 좋은 것들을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권력에 대한 욕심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권세와 권력은 사람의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인간의 술수와 방법으로 왕권을 연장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것은 곧 멸망으로 치달았던 것입니다. 사울은 이렇게 교만하고 거짓말하고 그의 욕망이 강했던 인물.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누구를 봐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던 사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왕이 된 지 40년 만에 폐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아까 우리 봤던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13장 22절에 이렇게 증거를 남기고 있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마음에 합합당하는 것은 마음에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을 합해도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뜻이 하나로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마음에 합했던 다윗을 선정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세우셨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마음에 든 다윗은 회개했던 사람, 회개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걸었던 사람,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다윗도 여전히 죄악의 길에 섰던 인물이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고 그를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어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간음죄와 거짓말하는 죄, 그리고 살인죄를 동시에 저질렀던 큰 죄, 오히려 사울보다 더 큰 죄를 저질렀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를 책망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그 즉시 나단 선지자의 이 책망에 그 즉시 무릎을 꿇고 침상이 젖도록 밤새 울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마음에 드셨던 것은 그가 의인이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들어 사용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왕으로 얼마든지 그 죄를 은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죄를 지을 때마다 눈물로 회개하면서 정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모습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나라의 운명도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힘썼습니다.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했지만 제일 먼저 누구를 사랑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는 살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끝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 어떻습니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고백하죠. 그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다윗의 일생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재직 시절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던 지미 카터 대통령을 여러분 잘 아시죠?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인물 중에 한 분입니다. 시골 출신의 카터 대통령이 당선되어서 국정을 펼칠 때마다 찬사를 받기보다는 오히려 늘 시련과 걱정으로 연속으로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정직함과 그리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인물이라 그는 찬사를 받고 결국은 칭송을 받죠. 그가 대통령직에 있으면서 변함없이 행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충성했던 것, 바로 교회학교, 우리 주일학교의 교사를 했던 일이라고 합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 유세를 하고 있을 때 770명의 기자들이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는 기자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찾아주시니 고맙기는 합니다만 다음 주일부터는 당신들이 나가는 교회에 나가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그랬듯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이후에도 그는 여전히 교회학교, 주일학교의 교사로 헌신하고 봉사하며 예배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터 센터, 그리고 해비타트, 집을 지어주는 각 나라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는 운동들을 펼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 위해 노력했던 인물이 바로 카터 대통령. 우리가 그래서 많은 예화로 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의 방향은 어디로 향하고 계십니까? 사람의 마음에 맞는 사람에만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기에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다윗같이 꾸밈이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죄를 짓습니다. 때로는 순간순간 하나님의 길을 가기보다 곁가지의 길을 가려고 우리는 노력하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이 땅을 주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늘 묻고 그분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인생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순종의 걸음 걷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사무엘상 13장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그가 40년 통치기간 바로 그 중에 2년째 되는 해부터는 그가 하나님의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길을 묻지 않았고 하나님의 길에서 그는 버림받은 존재로 남은 38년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남은 생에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